공파야, 순혁아, 너 나 좋아해?
예. 아마 그런 듯 합니다. 어떡합니까? 큰일 났어요, 저희.
뭐야? 고백한 거야? 대박. 자꾸 그댈 사랑한대요. 사랑인가요? 오호. 아, 이거 코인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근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공파야.
나 이거 전에 상황도 알려줘. 궁금해 궁금해. 드라마의 과몰입하게 알려주세요. 설백님 롤 심해에서 구출해주려다가 사면패하고 개같이 멸망함. 근데 왜 너나 좋아해가 나와? 치매까지 따라올 정도면 찐사랑이라서? <laughs> 그렇게 큰 의미가... 거기서 더 게임하자고 했었어요. <laughs> 나 과호흡 올지도. 나도 한심해 하는데 날 구출해줄 사람?
아이크.
한 땡띠하지.
무슨 일이야?
네, 내가 좀
맞아, 너가 좀 내가 너무 당연한 걸 말한 듯.
한땡띠하지.
<laughs> 뭐라고?
내가 좀 한섹시한다고.
맞지.
이걸 맞다 해주네. 맞다고 해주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걸?
아니, 앞으로도 나밖에 없을걸.
너밖에 없어야 하는 건 아니고.
그것도 맞지.
<laughs>
아이크.
야, 이거 만능이다, 브금. 아니, 이거 몇 분 때부터 시작해야지 되는 거야?
자희님.
일 분 십 초? <laughs> 일 분 십 초. 메모해둬야지. 아, 좋은데? 그래. 얘들아, 너는 행복해야 돼. 너는 한창이잖아. 한참 좋을 때고. 나는 앞에 삼이고. 그래서 말인데 앞에 삼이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어, 연락주세요.
아이크.
사랑한다고 해주면 안 돼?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음.
뭐?
아, 내가 오늘 좀 취해서 그런데,
음, 취해서.
사랑한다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뭐라고?
사랑한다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사랑해.
어딨어?
아니 이거 뭐야? 어? 이거 양쪽 다 아니다 아니다를 매번 외치더니만 이젠 본인들도 돈이 되는 걸 알게 된 거지. 이제 이게 내가 아니다 아니다 하기에는 꽤나 짭짤한 걸 알게 된 거지. 또 봄이잖아. 그치, 어깨를 <laughs> 아니 나 돈이라니까 조미령 생각나네. 아, 나 남의 편 노래까지 돈 생각이 나로 개사해서 불렀던 네가 생각이 난다. 얼마나 앞을 내다본 거니? <laughs> 언짢다.
키가 백오십팔이에요. 근데 백오십팔에서 오십 킬로그램 찌... 아니 근데 애초에 백오십팔에서 오십 넘는 사람이 좀 없지 않나? 왜냐면 키가 작으니까 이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사십 대 후반이나 이렇게 나.
이래서 마른 것들은 아니야. 언짢다!
그래도 어, 제가 객관화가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언니 언짢다! 어허.
어허. 언니, 진짜 마른 애는 아무 말도 안 했다? 지금인가? <laughs> 교수님 여기요.
혹시 비티에스 멤버 숫자랑 이름 알고 계시나요?
아, 혹시 어, 정말.
당연하죠. 이거 어떻게 몰라요, 비티에스를. 아니, 저는 방탄소년단 분들 팔로우도 했어요, 인스타. 아니, 우리 한국을 어?
어!
이렇게 널리 알려주는 좋은 분들인데 누가?
어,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근데 진짜 알아. 뷔, 정국, 지민, 알엠, 제이홉, 슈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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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 거의 다 말하셨지. 이 정도면. 그럼 이러고 나서 말씀하셨대. 음, 음. 아, 역시 다주님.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역시 멋있으셔. 다주님, 진을 늦게 말함. 아마 채팅 스캔하신 듯. 아, 제가 기억해두려고 다음에 다주님 만나면 내가 말씀해드리려고. 내가 잘 까먹거든. 음. 금이줄에선 금이만이 안전한 법이지.
하루나 브이알 섹시 선생님 해줘.
싫어. 이거 가능하면 내가 해줄게.
싫으면 시집가 나한테. 까불어.
거미줄에선 거미만이 안전한 법이지.
뭐라고? 금이줄에선 금이가 많이 안전한 법이지. 응, 통과.
어, 개같이 실패? 절대 안 봐주죠? 음. <laughs> <laughs>
이뻐, 이뻐.
저도 이때 물어봄. 페뇨 갱기? 페뇨 많이 바쁘다고? 그러니까 게임하느라 바쁜가 봐. 私はペニョが生きているのかなと思ったり、もう死んでも 음 이상하지 않은 데가 왜 일본어로 생각이 안 나지? 変じゃないかと思ったりおかしくない 맞아. 아들 일본어를 너무 잘하는데. 벚꽃 보러 갈래?
아,
받아요, 뭐예요? 받아야죠.
스피커폰으로 받아.
여보세요?
어머!
오늘 벚꽃이 예쁘게 폈길래 전화했어. 보고 싶다. 벚꽃 보러 갈래?
그래, 가자.
야, 근데 이쯤 되니까 왜 이게 어 드라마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하는데 이게 왜 이제 슬퍼지지? 야, 너네 억지로 엮을 때까진 해도 진짜 재밌었는데 이제 스스로 알아서 엮어지니까 갑자기 이게
씁쓸하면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당근 당근 눈물이 나네. 그래, 너네라도 행복해라.
아이크.
내가 이백팔십 만들어줄게.
예, 스쿼트 할 수 있게끔만 끌어올리면 되겠다.
이뽀 나 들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언니가 혹시나 사람들 사이에 묻혀서 벚꽃이 보이지 않는다면 내가 들어올려줄게.
가능할 것 같아. 응. 너무 기대돼. <laughs> 정말?
내가 언니 이백팔십 만들어준다. <laughs>
어, 이뻐야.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라.
아니, 너무 듬직해.
아, 나람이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과 구독.
너 근데 벚꽃 핑맨이랑 보러 갈 거잖아. 배신자. 워워, 잠깐만. 안 보러 가 하지 말고. 난 근데 그게 더 좋아. 난 사실 벚꽃을 보러 가는 것보다 집에서 티비 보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볼만한 프로가 없을 때 다 볼만한 프로가 딱 생긴다는 것 자체가 난 이쪽에 더 좋아. 사실 괜찮아. 응. <clears throat>
아이크.
여기도 벚꽃?
벚꽃 구경? 벚꽃 보러 갈래?
벚꽃? 그럼 핑맨 형 갔대 같이 갈까?
<laughs> 나 거기 한 명도 안 만나봄.
진짜?
내가 생각나는 브금이 이거밖에 안 떠올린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견자님 왜 외로운 척하세요? 우리가 있는데? 나 있어서 안 외로워? 우리 투수들? 나 있어서 안 외로워? 아니잖아. 왜 네? 가불기.
봄이라고 드라마가 많아지네요.
그러게. 근데 좀 슬프긴 하지만 내가 주인공이 아닌 게 좋아. <laughs> 내 여친도 뺏겼다고? 보고 오라 그래. <laughs> 무조건 나만 아니면 돼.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